1년 12달 52주 한 주에 한 번 낭송하며 책 읽기. 브로니 웨어의 지금 이 순간을 후회 없이, 트로이 목마 출판사. 마지막 293페이지 옮긴이의 글 중에서. 이 책의 원제는 Your Year for Change다. 책의 저자인 브로니 웨어는 호스피스 간호사로 일하면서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삶을 회고하는 이야기를 모은 베스트셀러 작가다. 그 후속작인 이 책은 일상생활에서 마음 들여다보기를 1년 동안 실천해 보도록 유도한다. 책의 원제에서도 느낄 수 있듯 1년 52주 동안 일주일에 한 개씩 읽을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다. 처음에는 새해 결심을 하는 독자들을 겨냥해 2019년 말에 출간됐다. 하지만 이 책은 이렇게 하면 반드시 변한다는 식의 재촉이 없다. 그것이 이 책의 장점이다. 이 책을 받았을 때 가장 신기했던 것은 아무 책장이나 펼쳐도 가슴에 콕 박히는 문장이 나온다는 것이다. 다시 한번 책을 펼쳤다. 더디지만 자기 자신을 존중할 수 있을 때 비로소 타인도 당신을 올바르게 대할 것이다. 이렇게 몇 번의 랜덤 책 펴기를 해도 지금의 나에게 필요한 말이 나오는 책. 그게 바로 지금 이 순간을 후회 없이다.